안녕하세요. 미스터 놀란입니다. 김민재의 차기 행선지로 주목받고 있는 맨유 소식입니다. 역시 전통은 전통인가요? 라리가 우승은 사십오 사십육 시즌이 마지막이지만 유로파리그는 무려 육 회나 우승한 팀, 유로파의 팀이라고 불리는 세비야가 맨유를 상대로 이 대 이로 비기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맨유가 이미 이 점 차로 전반에 앞서며 확실한 우위를 가져갔다고 느껴지는 상황에서 결국 후반 추가 시간에 극적인 동점골까지 터졌는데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매과이어였습니다. 맨유 팬들에게는 이름만 들어도 열받는 그 이름, 그리고 심지어 맨유에는 이 치명적 부상 소식까지 전해지며 맨유 영입 우선순위인 김민재의 이름이 팬들 사이에서 터져나오기도 했는데 이게 무슨 상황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시작은 좋았습니다. 마샬이 최전방에 선발 출전하고 공격 이선에 안토니, 자비처, 산초가 뛰면서 맨유는 정말 다채로운 공격을 선보였고, 특히 자비처는 최전방에서 공을 받아서 이 등지면서 터닝 슈팅을 보여주어 선제골, 그 뒤로는 완벽한 침투 타이밍을 통해서 상대 골키퍼와 일 대일 싸움을 이겨내면서 맨유에게 이 점 차 리드를 선물했습니다. 아, 물론 전반전이 끝나기 전 세비야는 역시 유로파 최다 우승팀답게 쉽게 지지 않겠다는 듯 맨유의 골문을 여러 차례 위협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전반은 이 대 영으로 끝났는데요. 문제는 요상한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부상당한 바란 대신 어쩔 수 없이 투입된 매과이어는 경기 오십이 분에는 깜짝 개인기를 선보이며 맨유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살짝 공을 흘리면서 중원에서 돌아선 매과이어는 그 뒤로 측면으로 공을 전개했는데요. 맨유 팬들은 메시? 아니다. 매과이어다. 맥이 정말 섹시한 턴이었다. 세상은 아직 자신감에 찬 매과이어를 맞이할 준비가 안 되어 있어 라며 오늘 경기 기세 등등한 매과이어를 놀리듯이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텐하흐 감독은 안토니의 옐로카드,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옐로카드라는 변수가 터졌고 이 페르난데스는 경고 누적으로 다음 경기에 뛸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일단 경고 관리를 위해 이 최전방에 있는 안토니, 산초, 마샬을 빼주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까지 교체해 주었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맨유는 후반 삼십구 분 좀 운이 없다고 할 수 있는 자책골로 한 골을 내주게 되면서 이 세비야의 추격 의지를 살려버렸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교체 카드를 다 쓴 상황에서 또 다른 주전 수비수인 마르티네스까지 부상을 당해 경기장을 떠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이 맨유는 남은 오 분을 열 명이서 뛰는 상황에 놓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해리 매과이어. 이제는 유행하는 밈이 되어버린 그가 정말 맨유 팬들에게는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환상적인 헤딩골을 기록하면서 맨유는 결국 이번 경기 허무한 이 대 이 무승부로 경기를 끝내게 되었습니다. 텐하흐 감독은 경기 이후 경고 문제 때문에 선수들을 교체할 수밖에 없었고 수비적인 부분은 불운이라고 선을 그었지만 맨유 팬들은 당장 수비 보강이 필요한 것은 현실이라며 최근 공격수, 미드필더 영입으로 인해 밀린 수비수 영입의 우선순위를 다시 강조했는데요. 특히 확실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가 매과이어 자리에 있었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며 이 바란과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동시 부상을 당한 맨유가 현재 최악의 악재를 맞이했다고 불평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매과이어의 골은 다시 봐도 어이가 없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절묘한 원더골, 극장골이 들어갔는지, 그 전까지 슈퍼 세이브를 거듭하던 데헤아를 뚫은 건 결국 같은 팀이었던, 아니 뭐 같은 팀인 줄 알았던 슈퍼 서브 매과이어였습니다. 팬들은 오십이 분 이 매과이어가 보여준 터닝 개인기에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 이 자책골을 넣어서 그 균형을 맞춘 것이라는 우스갯소리를 던졌고, 맨유는 유럽 대회에서 연속 두 번 자책골을 넣은 두 번째 팀이 되었는데, 아, 이 기록이 웃긴 게 이 두 번 자책골을 넣은 첫 팀은 첼시로서 당시 텐하흐의 아약스를 상대했다는 점입니다. 균형의 신은 이 매과이어의 개인기 돌파와 자책골을 동시에 허용했고, 아약스 시절 텐하흐에겐 두 개의 자책골이라는 행운, 이 맨유의 텐하흐에게는 두 개의 자책골이라는 불운을 전해주고 만 것인데요. 이번 시즌 맨유 리그 우승 확률은 낮지만 그래도 유로파 우승을 꿈꾸던 상황. 과연 맨유는 스페인 원정길에서 세비야를 이기고 유로파에서 순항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맨유와 세비야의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더욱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